어, 옥좌가 등진 넓은 바다에 붉은 기둥. 빛이 삼각을 그릴 때 번개의 돌이 나타나. 붉은색은 아니지만 어쨌든 저거. 근데 앞에 모래폭풍이 있잖아요. 어, 벌써 좀 흐려졌죠. 그러니까 시작 지점에서 단 한 번도 꺾지 말고 앞으로 가야 돼. 여기까지 와서 트레로프 이용하면 되는 것 같고, 아래쪽에 요 돌을 부셔야 되는 것 같죠? 그러면은 우리는 저 빛을 따라서 초록색으로 가야 돼. 일단 이렇게 가설을 세우고 가보도록 하죠. 어, 요 빛기둥이 너무 낮은 거 아닌가? 지금 요 빛을 저 기둥에서 받을 수 있을 만한 높이가 안 되잖아. 어? 뭐야 이거? 이걸로 설마 높이를 조정하나요? 더 돌려줘야 되죠? 아, 요렇게. 자, 이제 저곳으로 가서 위... 당겨오는 거죠. 아주 편리하다 이 말입니다. 음, 이렇게 붙이는 건가? 아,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는 거구나. 번개를 시험한다.
음... 번개의 신전! 여기는 전투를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와. 여기 쏠 수 있나? 어. 어... 잘못된 선택을 해버린 것 같죠? <laughs> 아니, 하... 번개의 신전에 기생하는 퀸 기브도.
こいつがギブドの親玉か。構えろ。終わりだ。
지금이!
白が乗った。もしやギブドと同じ性質か。奴が弱ってる。今なら攻撃が効くはずだ。
저런 건.
はあ。
뭐, 아! 아, 아니구나. 아, 내가 맞아가지고 내가 죽는 줄. <laughs> 일 페이지 컷인 것 같죠? 이 페이지가 아니라 도망간다?
よし。
오케이. 보셔볼까요? 음... 여기서 그냥은 못 올라가나 보네요. 뭔가요? 거울 세 개? 횃불 필요 없겠지? 요 옆방 우리 안 봤죠? 아, 이렇게 가서 이렇게 썼어야지. 그죠? 견고한 조나니움 방패. 와, 승천의 방. 여기부터가 진짠가 본데? 지금부터 이제 바람의 신전에서 했던 것처럼 퍼즐을 풀라는 것 같죠?
子孫よ。
이 돌을 빼내준다면?
얘는 뭔가요? 그냥 기둥인가? 그냥 기둥. 첫 번째 축전지는 이렇게 쉽게 발견할 수 있었고
集えイカズチ。
간단하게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
これが蓄電池。
이것도 파악했죠? 이 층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고요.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고요. 음... 육 층에서 떨어지는 건가 본데요, 이거? 그죠? 음. 트레루프가 있죠. 조금 더. 한 이쯤? 여기서 음. 이렇게요. 자, 이제 떨어지는 걸 조심해야 되는데, 어...
どうした？
어? <laughs> 두 번째, 두 번째 클리어. 그거밖에는 말이 안 돼. 사 층을 먼저 가죠. 이 방이 있어요. 이쪽에. 아, 빛이 여기 있네. 예, 공간이 있네요. 거울이 있고. 아, 일단 이렇게 세워서 살짝 빗나갔죠. 오케이. 문 하나를 열었습니다. 이제 알 것 같아요, 저.
이번엔요, 얘를 살짝 밀고요. 이 친구를 들어서 아, 좀 시점을 위로 볼 수는 없나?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러면 이 층 방도 오픈을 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군요. 그럼 이제 여기가 삼 층인 거고, 아, 트레루프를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었네. 얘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지, 밑에. 결국은 <clears throat> 올라올 거야. 그래서 돌려버려. 어, 일정, 일정 거리만 올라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되나요, 이거? 어, 되는 거 같죠? 오케이. 요렇게 <laughs> 일정 거리 올려서 어, 그냥 해버려. 이게 제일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선 쉬운 방법이다. 세 개째도 끝. 자, 이러면 세 개째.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아까 여기 갔던 데 아닌가요? 잠깐만. 아, 울트라핸드로 위치를 맞출 순 없고 리버레코로 이 두 개가 딱 나란히 돌아가게끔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리버레코를 활용해서 된 거 아닌가요? 오케이. 그러면 알아서 저쪽도 열려. 기다리기만 하면 돼. 나이스! 오케이. 아, 너무 어렵게 생각했나봐요.
어우 쉣. <laughs>
これでは前に進めぬな。
시간을 벌 수 있을까? <laughs> 이걸 밟으면 함정 해제.
おお、トゲが止まった。
다시 있으면 들어와. 이걸 열면서 마지막 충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려면 일단 이 함정을 무력화시켜야 돼. 이런 식으로. 말뚝이다. 근데 두세 개가 필요하겠지? 밀어넣으면 되나? 하나. 어? 하나면 되나 보네? 오케이. 이렇게 하나 풀고 프레루프로 올라가서 빼서 이렇게. 어디 있나요? 응? 아, 각도가 살짝 안 맞아. 오케이. Good good! 섭! 요요!
よし、蓄電池すべてに。これで中央。
번개의 신전. 상당히 느낌있는 신전이었습니다. 이제 보스전 보도록 할까요? 가보도록 하죠. 고!
そこだ。
쏘자마자 활이 하나 부서졌다고? 퀸 기브도.
갑니다.
リンク、今度こそ決着をつけるぞ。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끝을 봐야 됩니다. 벨대화를 이용해서
構えろ。ここなら奴に逃げ場はない。追い込むぞ。
돌진해오면 공격하죠. 이런 식으로. 아까랑 기믹이, 아,
巻きに注意しろ。
만약에 아까랑 기믹이 똑같다면, 패턴이 똑같다면 저런 회오리는 가까이 붙었을 때 왼쪽,
うかつに近づくな。
근데 왜 이렇게, 자, 이렇게 돌 때 비잡을 해. 그 다음에 피해. 아, <laughs> 아이고, 왜 아까는 잘 피했는데 지금은 또 못 피하지?
大丈夫か。
사실 근데 이때도 그냥 쏘는 것보단 뭐야?
はあ、
어, 어우.
そこだ。
아니,
危険だ。
와, 나 이 패턴 처음 봐.
構えろ。
<laughs> 어, 날기도 해? 날면 좀 이랬는데 기브도들 나오는 거 아니지?
砕けろ。
나이스.
あと少しだ。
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싹싹 피해주면 되고요.
集え雷。そこだ。
오케이, 이렇게 일 페이지 컷. 이제 이 페이지. 아, 이 페이지는 얘네를 부르는군요. 쫄들을.
ギブド どもを呼んだのだ。
더러운 녀석.
囲ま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ろ。
아, 그리고 저거, 어! 어? 어, 방패로 막을 수 있네?
構えろ。
<laughs> 일단 이 둥지를 먼저 파괴하는 게 낫지 않을까?
あの光、何かに使えないか。
잡몹 쌓인다. 잡몹 쌓여. 안돼, 잡몹 쌓인다.
行くぞ。
잡몹을 먼저, 아, 잡몹을 먼저 잡아야 되나? 기둥에다 쏘면 잡몹도 죽지 않을까요? 뭔가 떨어지긴 했는데 죽은 건지 모르겠어.
よ
방금 내가 쏜 번개에 내가 맞은 건가? 어, 잠깐만. 이 빛기둥은 뭐야, 근데? 이거 설마 저 빛기둥을 이용하는 건가? 라온 마로님 안녕하세요?
構えろ。
반갑, 반갑습니다. 유하, 유하 굿나잇. 아, <laughs> 안녕히 가세요. 어쨌든 이렇게 하니까 빛기둥이 생겼고, 이 빛기둥 아래 들어오면 얘네가 약해지는구나. 아, 이해했죠. 깨달아버렸죠. 이러면은 보스도 빛기둥 안에 들어오면은 약해지는 거 아니야? 너 뭐 돼? 똑같은 놈 아니야? 뭐 되냐고. 회오리 조심. 회오리가 다섯 개가 됐네요? 약간 뭐 되는 듯.
よし、今が時、攻めるぞ。
폭딜 타이밍!
押し切るぞ。
야, 죽을 뻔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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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そろ回復した方がいいのでは。
광폭화. 무시무시한 놈이었구만, 이거. 나이스. 한 번 더. 잘 피해주세요.
よし、
안 보이는걸? 한 대면 끝날 것 같은데? 컷. 그렇지! 요요요. 생명의 그릇. 이것도 그 선조들이 나오겠지?
その指輪でわらわの力はいつでもリンクと一緒だ。やっとそなたに恩を返せそうだな。では町に戻るとするか。